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는 선물을 받았습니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값없는 선물을 받았는지 묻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성경이 개역개정판이나 한글개역판성경이라면 분명 여러분의 성경에는 값없는 선물이 빠져 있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주시는 값없는 선물이 누락되어 있다니요. 그 충격에서 빠져나오고 싶다면 지금 이 시간 약 십오 분간의 짧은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성경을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성경침례교회 박승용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는 선물을 받았습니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값없는 선물을 받았는지 묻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성경이 개역개정판이나 한글개역판성경이라면 분명 여러분의 성경에는 값없는 선물이 빠져 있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주시는 값없는 선물이 누락되어 있다니요. 그 충격에서 빠져나오고 싶다면 지금 이 시간 약 십오 분간의 짧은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성경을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우선 요한계시록은 성경이 무한히 순환하는 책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지막 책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을 첫 번째 책인 창세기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고, 또 그 첫 번째 책은 그 독자들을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으로 다시 데려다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에 등장했다가 사라져버린 생명나무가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나오고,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었듯이 요한계시록에서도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의 샘을 값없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에서 사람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들을 삭제하고 첨가하는 변개가 자행되었듯이 요한계시록에서는 말씀들을 삭제하고 첨가하는 자들에게 재앙들이 임한다는 경고가 주어집니다. 이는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각 사람에게 증거함이니 누구든지 이것들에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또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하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책과 거룩한 도성과 이 책에 기록된 것들에서 그의 부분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러한 성경 변개와 관련하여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최초의 인류는 값없이 주어지는 영생과 관련하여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제멋대로 삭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대로라는 단어였습니다. 영어로는 freely라고 하는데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마음대로 외에도 문맥에 따라 거저라든지 마음껏이라든지 자원하여 값없이 자유로이 등으로 번역되었습니다. 특히 창세기에서는 단 한 번 언급되어서도 값없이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과 연관된 문맥에서 나오는 매우 중요한 단어였는데요. 최초의 여자는 그 단어를 마음대로 삭제해버렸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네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므로 영생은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라고 천명하셨지만, 그 여자는 그녀를 미혹하는 뱀에게 우리가 동산 나무들의 열매는 먹을 수 있으나 라고만 말함으로써 값없이 주어지는 영생을 무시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무한히 순환하는 책인 성경은 최초의 인류가 제거해버린 그 단어를 요한계시록에 다시 기록해둠으로써 값없이 주어지는 영생을 주시려 하는 하나님의 의도와 풍성한 자비를 창세기에 이어 두 번 더 적시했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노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라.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의 샘을 값없이 주리라. 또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오라 하더라. 듣는 자도 오라 말하게 하고 또 목마른 자도 오게 하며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생명수를 값없이 마시게 할지어다. 중요한 사실은 율법의 행위들이 없이 오직 믿음으로 값없이 의롭게 되는 교회 시대의 구원의 교리를 기록하고 있는 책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에서 변개된 한글 성서들이 최초의 인류가 저지른 가장 극악한 범죄인 성경 변개를 똑같이 자행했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상 다섯 개의 구절에서 값없는 이란 단어를 세 번이나 삭제한 것입니다. 그 범죄는 다르지만 그 값없는 선물도 그러하도다. 만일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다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풍성하였느니라. 또 그것이 범죄한 한 사람으로 인한 것과는 다르지만 그 선물도 그러하도다. 이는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지만 값없는 선물은 많은 범죄로 인해 의롭다 하심에 이르기 때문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군림하였다면 더욱더 은혜의 풍성함과 의의 선물을 넘치도록 받는 사람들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심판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값없는 선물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 생명의 의롭다 하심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이상 십오 절, 십육 절, 십팔 절에서 변개된 개역개정판과 한글 개역판 성경은 값없는 이란 단어를 삭제했을 뿐 아니라 선물이란 단어도 십오, 십육 절에서는 전혀 문맥에 맞지 않게 은사로 오역하여 무슨 말인지 모르게 만들었고 십팔 절에서는 아예 삭제해버렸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교회 시대에는 믿음이 값없는 선물로 주어집니다. 믿음에 따른 구원도 값없는 선물로 주어지고 영생도 생명수도 하나님의 의도 값없는 선물로 주어집니다. 심지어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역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현 교회 시대에는 믿음과 행위로 구원받는 구약 시대와 다르게 오직 믿음을 통해 성령의 선물을 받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 선물과 연관된 능력을 돈을 주고 사려 했다가 망할 뻔한 사람이 사도행전 팔 장에 나오는데 그가 바로 마술사 시몬이었습니다. 그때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니 그들이 성령을 받으니라. 그러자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함으로 성령을 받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돈을 주며 말하기를 나에게도 이 능력을 주어 누구에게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네 돈과 더불어 망하라. 이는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라. 이 일에 네가 참여하거나 맡을 것이 없으니 이는 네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아님이라. 한편 앞서 제시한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본문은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의 의미와 속성을 설명하기 위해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여 설명하고 있는데, 이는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은 오실 분의 모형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담은 다음 아홉 가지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첫째, 성경에서는 세대 또는 세대들에 관한 책이란 표현이 오직 아담의 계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만 사용되는데, 이는 두 사람이 각각 죽음과 생명의 측면에서 인류의 두 가지 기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담의 계보에서는 그가 죽으니라는 표현이 여덟 번 언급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죽음에 관해 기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아담이 인류의 죽음의 기원이 되는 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의 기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셋째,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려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넷째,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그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다섯째, 첫째 사람인 아담은 땅에서 나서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인데 반해 둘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서 나신 주십니다. 여섯째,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사탄에게 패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내산과 겟세마네 동산과 갈보리 동산에서 사탄을 이기시고 정복하셨습니다. 일곱째, 아담은 불순종함으로써 죄가 세상으로 들어오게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전한 순종을 통해 세상 죄를 제거하셨습니다. 여덟째, 아담은 죄가 군림하여 사망에 이르도록 만든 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아홉째, 아담이 죽었을 때 아내인 이브를 얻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죽으심으로써 아내인 교회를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또한 로마서 오 장에서는 다섯 가지 예표가 발견되는데 다만 정반대되는 측면, 그러니까 불순종 대 순종, 범죄 대 값없는 선물, 죽음 대 은혜, 정죄 대 의롭다 하심 등에서의 모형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아담은 자신의 죄로 인해 죽었고 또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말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죽은 목적과 결과가 모두 정반대이지만 두 사람 모두 죄로 인해 죽었다는 사실만큼은 공통적입니다. 둘째, 아담을 통해 모든 사람이 받는 값없는 선물은 선물 아닌 선물, 곧 죽음인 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는 값없는 선물은 선물 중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입니다. 셋째, 아담은 모든 사람을 정죄의 심판으로 몰아넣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을 생명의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넷째, 아담은 모든 사람에게 죽음을 초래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다섯째, 아담은 자기 한 사람의 죄로 인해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 죽게 한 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한 사람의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시어 죽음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값없이 주신 인생 최고의 선물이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값은 이미 다 지불되었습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갈보리에서의 외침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누구든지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원한다면 십자가 앞으로 나아와 값없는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은 공짜입니다. 값을 깎아달라며 흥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외상이나 후불제도 아닙니다. 공짜로 받을 수 없다는 마음에 조금이라도 값을 보탤 생각은 추호도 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돈 없이 값없이 사십시오. 믿음으로 값없이 받음으로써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